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본의 아니게 일찍 끝날 줄 알았던 퍼스트 모바일의 그 개통을 하기 위해서 갔다가 정말 오늘 좀 늦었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형님. 네, 제가 왔는데,
야이!
반갑습니다. 예.
야이 새끼들이!
안녕하세요.
이 만나 때문에 이제
노래할 준비해요. 네, 아, 잠깐만요.
애들 성질 내린다. <laughs> 야, 너 빨리 막 원일이 올라와.
어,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이 친구 워낙 아르바이트에다 바빠가지고 지금 정신없어요.
아니요.
세 군데 뛰고 지금 오느라고. 내 얘 박원일이 오는 거 기다리라고 지금 버티고 있는 겁니다. 빨리 올라! 요 박원일이 연설 끝나면은 우리 바로 이제 끝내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1000, 일단 100. 여러분들 대한민국 주인, 진짜 백이 대한민국 사람들 여기 앉아 있는데 만만치 않아요. 청년들 봤죠? 예, 우리 청년들 나라 희망입니다. 얼마나 무서워요. 얼마나 공손해요. 아유, 정말 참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젊은이들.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고 대한민국을 건설했던 우리 차관님 같은 세대들이 볼 때 너무 귀여워서 우리는 정말 눈물이 질끔질끔 나올 정도입니다. 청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함성 한번 시작! 지금 유튜브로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 내일은 한 명도 빠지지 말고 일로 와서 함께 정광훈과 함께 국민저항권을 확실하게 할 수 있도록 노력합시다. 지금 우리 동지들 곳곳에서 전화로 그 다음에 사인 받고 계시고 하는 우리 동지들에게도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예. 박원일 맞나?
여러분 참 정말 정말 위험합니다. 우리가 4월 4일 이전까지만 해도 조그만 희망을 가졌습니다. 설마 대한민국의 헌법을 만지는 그 위대한 법관들이 개판을 칠 줄은 우리 꿈에도 몰랐습니다. 근데 그 새끼들 인간 맞아요? 8대0. 이야, 5월 1일 되면은 또 잡범 한 놈을 심사한다 그랬죠. 그죠? 5월 1일. 야, 내일이지. 내일 우리 여기 저 집회 중에 소식이 나올 텐데 적어도 대법관들은 정신머리가 똑바로 박혀 있지 않겠느냐. 12명 중에 2명을 빼고 10명인가가 전부 제대로 박혔다고 나오고 있는데 헌재를 보면은 이 사람들을 믿을 수 있을까? 이것들마저 개판친다면은 우리 선지자께서 말씀하신 대로 도저히 대한민국은 이제 치료가 안 되는 겁니다. 그죠? 맞습니다. 그래서 내일까지는 우리가 조금 참아보는데 최소한 파기환송까지라도 해주기를 바란다.
네, 안녕하세요. 네.
이게 우리 국민들의 생각입니다.
네.
5월 1일 날 땡겨서 하는 의미가 내일 가면 알려질 겁니다. 요것들이 짜고 하는 고스톱이라서 빨리 면죄부를 주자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선거 전에 확실하게 죄는 죄다 해버릴 수도 있고, 내일까지 우리가 정신 바짝 차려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지켜봅시다. 자, 우리 공산당이 싫어요. 방원일군 세 군데 알바 뛰고 지금 왔는데 큰 박수로 요런 청년들이 있다는 걸 알아보십시오. 자, 요걸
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사실은 애국하는 마음으로 퍼스트 모바일 통신사 이전을 하려다가 SKT 유심 사태로 최근에 혼잡한 상태라 고객들이 많이 몰리는 바람에 그것 때문에 제가 좀 늦어졌습니다. <laughs> 네. 근데 우리가 이제 여기에 모인 이유가 바로 대통령님의 탄핵 무효와 그리고 우리가 국민 저항권을 위해서 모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같이 부를 수 있는 그 노래 두 곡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여기 화면에 나오는 그 가사를 함께 따라서 여러분들 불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음악 주세요.
같이 불러주세요. 스텝 up 한국 세력이 나라를 쥐락펴락 흔드는 곳 중공의 공산당과 선관위가 마음대로 대표하네. 윤석열 대통령은 선관위를 뒤엎으러 계엄이네. 우리는 이런 대통령을 원해. 윤석열을 지켜내자. 1577 1 1577 1 윤석열의 정신으로 국민저항권을 위해 천만서명 1577 1577 1 1577 1 윤석열의 정신으로 국민저항권을 위해 천만서명 1577 하나. 한국 세력이 나라를 쥐락펴락 흔드는 중공의 공산당과 선관위의 마음대로 대표하네. 윤석열 대통령은 선관위를 뒤엎으러 계엄했네. 우리는 이런 대통령을 원해. 윤석열을 지켜내자. 1577 1 1577 1 윤석열의 정신으로 국민저항권을 위해 천만서명 1577 하나 1577 1 1577 윤석열의 정신으로 국민저항권을 위해 천만서명 1577 하나. 윤석열의 빨리 전화해. 대한민국 지키려면 빨리 전화해. 윤석열 1577 하나. 예! 전화 독려 많이 해야겠죠? 네! 네. 제가 좀 오늘 좀 난잡한 난감한 상황이라 좀 긴장을 해서 목이 좀 안 좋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좀 따라서 불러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다음 노래. 우리 계엄이 문제가 없기 때문에 여기 모인 거잖아요. 그렇죠?
네.
저기 그 어떤 얼빠진 후보들이 타협하듯이 계엄이 문제가 있다고 해서 모인 게 아니죠? 그를 응징하는 노래! 대한민국 자유우파의 윤어가인 정신을 다시 한번 노래하는 계엄 문제 없어 같이 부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가고 싶어 가고 싶어. 그건 잠깐일 뿐이야. 물러서지 않을 거야. 개헌 문제 없어. 탄핵 무효 신도시 통일 해체 진출한 해체 무죄야 구속 신재명 구속. 작은 하루야 것이 언론의 세례당하고 공영방송을 아직도 진짜 뉴스로 착각하네. 개헌 모르는 사람들 영화로 개헌 배웠어. 개헌이 자유를 억압한다고 생각하네. 그렇게 선동되지만 개돼지처럼 살 수 없잖아. 우리는 개헌해야 살 수 있어. 탄핵 반대한 내가 있고 나와 나는 통하는 우파의 길 가고 싶어. 대통령 탄핵해도 그건 잠깐일 뿐이야. 물러서지 않을 거야. 개헌 문제 없어. 무효 신도시 통일 해체 진출한 해체 무죄야 구속 신재명 구속. 개헌 없으면 우리나라 더불어 공산당에 독재를 당하고 공산국가로 살아가네. 행정을 지키고 학습화되는 더불어 공산당을 청소할 길 그렇게 선동되지만 개돼지처럼 살 수 없잖아. 우리는 개헌해야.
자, 이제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청년 연사들 다 올라와. 다 올라와, 올라와. 청년 연사들 다 빨리 와. 다 올라오고, 차관님 올라오시고, 그 다음에 순국개사대 앞으로 일로 다 나와. 청년 연사들 다 올라오고, 순국개사대고 해병대 다 앞으로. 빨리 빨리 빨리. 자, 아니 거기 북치는 사람들은 거기 가 있고, 아니 너는 올라와야 될 거 아니야. 하여튼 뭐 올라와 무조건 그래도. 자, 여러분 오늘 집회 보니까 어때요?
좋아요.
대단하죠? 자, 문제는 여러분들이 일당 100, 일당 1000이라는 겁니다. 광화문의 전사들은 대단합니다. 우리 전광훈 의장님이 국민 저항권을 말씀하셨고 그것을 시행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반드시 대한민국을 반석에 올려야 되겠죠? 그 중심에 우리 여기 요 얼마나 자랑스럽습니까? 요 청년들, 우리 청년들 믿고 우리는 뒤에서 팍팍 밀어줍시다. 청년들 차렷! 애국 국민이 되어 경례!
바로! 자, 차관님께서 간단하게 마무리 말씀하시고.
저는 수백 번 집회를 했는데 오늘이 제일 기쁩니다. 오늘 일당백입니다. 여러분, 이 시작을 똑바로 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 우리 젊은이들 이제 믿음직스럽죠? 젊은이들에게 큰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반드시 1000만 이 백병전의 이 전사를 만드는 겁니다. 우리는 이틀 이내에 1000만을 완성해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저항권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낼 수 있죠? 네. 우리가 이길 겁니다. 우리가 이길 겁니다. 우리가 이길 겁니다. 여러분 존경합니다.
네, 우리 차관님의 정말 감동 어린 마무리였습니다. 대한민국 희망이 팍팍 솟죠? 6.3 전투 승리해야 되겠죠? 여러분이 주인공 자리 찾아야 합니다. 홍콩이 될 수가 없어요. 베네수엘라가 될 수가 없습니다. 대한민국은 대한민국입니다. 맞죠? 자, 마지막으로 우리 박원일 군이 만세 삼창을 선거법에 저장되지 않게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윤석열 만세! 국민저항권 만세! 광화문 애국동지 만세! 대한민국 만세!
자, 국민저항권 만세 이꼬르 누굽니까? 다 알죠? 선거법에 저촉되지 않도록 국민저항권 이꼬르 전 땡땡입니다. 맞죠? 자, 이상으로 오늘 국민저항권 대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포항 올려! 멈추자! 싸우자! 이기자! 예, 감사합니다. 예배 차렷! 애국국민의 경례! 바로! 감사합니다.
오전에 일찍 끝날 줄 알았어요. 내일 연습해야 돼, 1시부터. 네. 우리 김수열 단장님, 예. 아, 또 저를 기다려주시고 저희 같이 마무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아. <laughs> 예. 제가 커뮤니티에 게시글에도 올려드렸던 바대로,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퍼스트 모바일 애국하는 마음으로 오전 11시에 돌곶 지역에 도착을 해서, 통신사 이전을 빨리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갔는데, 생각보다 오늘 그 SKT 유심 사태로 고객이 많이 몰리다 보니까, 네. 네.
거기 세종시는 언제 올라와?
저는 대전인데요.
유튜브.
어디요?
세종시 유튜브.
아니요, 저 누군지 모르겠어요.
아니, 세종시 있는 하나 있잖아.
누구 말씀하시는지.
나이 뽀얗고.
아니, 정확히 기억이 안 나요.
같이 하는 거야?
네.
세종시?
아니요, 저 대전입니다.
아, 그러니까.
네, 그래서 퍼스트 모바일 개통을, 그 통신사 이전을 하려고 했는데, 결국엔 오늘 못했어요. 왜냐면은 고객이 많이 몰리다 보니까 이제 그게 불발됐어요. 네, 개몽령 대표님, 애국코드 형님, 예, 그리고 저기 뭐야, 산티 형이랑, 네, 그리고 스프링 대표님, 예, 예, 스프링 대표님은,
많이 옮겨갖고 오래 걸려.
아, 그래가지고, 예, 그렇게 예상을 못했는데, 네. 그래서 그 SKT 사태 때문에 많이들 몰려서 전산 오류가 많이 생겨서 연락이 안 돼가지고 늦어졌는데 날을 잘못 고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우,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항상 고생 많으신 목사님. 네, 진짜, 예. 네.
마무리를 못 짓겠네.
아유, 네. 네. 여기 예, 그래서 이제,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가시는 거예요, 바로? 조심히 가세요. 네. 누가 저 부르신 것 같은데? 네, 네. 네.
수요예배 드려요?
아, 네. 저기 드리는데.
나 드릴 건데 그럼 지금 어디 가요?
아, 원래 대전에 차를 예약을 했거든요.
아, 그럼 대전으로 가요.
아, 예.
커피 한 잔 하시겠어요?
저요?
아니, 나 내일 어쨌든 대구 가긴 하거든.
네. 아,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예배 드리고 바로 이제 내일 오전.
그래요?
그러면 대전 갔다 또 다시 대구 가는 거예요?
대구는 안 가요.
아, 내일 안 가요?
여기로 빨리 못 가.
아, 아 나는 국장님이 대전, 아,
여기 같이 이제 단장님도
나 근데 내일 노진아 전도사님 온다.
대구에 여기?
아니, 아니.
아, 그래요.
단장님한테.
네.
또 이렇게 또 많은 떡을 주셨어, 떡을.
오늘 도감이 형이 아직 오늘
아, 오늘 못 오실 수도 있다 했어요.
이따 온다고 그랬는데 뭐.
아, 그러면은 여기 계시겠네요. 그러면 수요일에 사람 계시는 거죠?
맞아요. 아직 원래는 대전 보려고 하려고 했는데.
밥 먹었어요?
네?
밥 먹었어요?
네.
내가 안 먹었어. 아니, 나 점심을 못 먹어서.
식사
아니, 대충 샌드위치 먹긴 했는데, 나 아직 배가 안 차가지고.
그래요? 어,
근데 배 안 고프다.
까지만.
안
아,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들 방송 종료하고요.
너무 고맙습니다.
예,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여기 왔으니까 보여드려야죠. 네. 이제 오늘은 좀 늦었지만 내일은 절대 늦을 일 없습니다. 왜냐면 오늘은 예상을 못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 <clears throat> 내일은 1시 이전에 도착을 해서 금요일까지, 예, 여기서 함께 파이팅을 하고 토요일에 광화문에서 여러분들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멸공 감사합니다. 본의 아니게 늦었는데 이하임님 반갑고요. 성경환님 반갑고요. 고생 많으신 우리 스패너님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생명TV님, 이하임, 박양숙님, 디디어인즈님, 프리님, 우리 오칸무님, 프레스주님, 하은광TV님, 드럼통TV님 반갑습니다. 이영희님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내일 다시 이 자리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멸공 감사합니다.
내가 지금 나는
오케이.
거기 뭐 교회.